제마 안녕하세요, 딘딘티비입니다. 이번에 해볼 게임은요, 브로큰 본 IV, 바로 뼈 부시기라고 하는 게임이에요. 제가 이미 사 레벨을 갔어요. 네, 이 갔는데 영상을 안 찍고 그냥 했어요. 제가 영상 찍는 걸 까먹어가지고 한번 일단 시작해 볼게요. 근데 화면이 약간 뭔가 좀 이상한데? 벌써 지금 이거 뭐 몇 스테이지야? 삼 스테이지거든요, 여기가. 자, 지금은 지금부터 한번 가볼게요. 점프! 내 캐릭터 완전 말랐어. 내 캐릭터 원래 조금 통통했거든요? 근데 날씬해졌어. 이거 뭐야, 어떻게 된 거야? 키가 커서 그런지? 자, 원래 영어였거든요. 원래 영어. 근데 이제 한국어로 바뀌었어요. 탄산음료 마시기 테이크온 소다를. 아, 떨어진다. 안 돼. 으아, 꽉. 왜, 왜 만 원밖에 안 되지? 원래 만 원밖에 안 돼요? 마지막으로 하고 그 다음 맵이 얼마인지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다음 맵이 얼마일까? 아, 이백오십. 여기, 그럼 이백오십, 이십오만 원이 필요하네. 지금 제가 십팔만 원이 있거든요. 삐. 당신은 기절했습니다. 여러분들 이거 실제로 따라하면 안 돼요. 실제로 따라하면 다쳐요. <clears throat> 뭐야, 뭐야, 왜 이렇게 조그맣게 안 부러졌어? 언니! 왜 이렇게 조그맣게 안 부러졌어? 그러면 돼요, 안 돼요? 자, 그러면은 야, 그냥 걸어가 보자. 그냥 이렇게 걸, 그냥 점프하지 않고 그냥 떨어져 보면은 어, 뭐였죠 아까? 몸이 들썩들썩거리네. 여러분 아까 뭐였죠? 아까 뭔 가지에 부딪힌 것 같은데? 아, 불꽃놀이. 이거 불꽃놀이가 생겼어요. 불꽃놀이가 생겼다. 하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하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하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간다, 점프! 오, 야, 뭐야 이거. 렉 걸렸어, 렉 걸렸어. 이거 왜 이래, 이래 렉 걸려서 이상해. 나가다 들어오자. 여러분들, 지금 렉이 안 없어진 거, 안 없어진 것 같거든요. 이거. 야, 원래 저 끝에가 보여야 되는데 안 보여. 이상해. 야, 진짜 렉이야 이거. 아, 오, 렉에서 벗어났어. 오, 살려주세요. 야, 불꽃놀이 있었는데 이거 어, 야, 어디까지 날라가. 이거 다 보여, 다 보여, 다 보여 그냥. 오, 불꽃놀이 있었어. 오, 안 돼. 떨어진다. 안 돼. 오. 와, 렉 걸려, 렉 걸려, 렉 걸려, 렉 걸려. 안 돼. 안 돼. 어. 다음 맵으로 가보자. 네 번째 맵 샀죠. 자, 저는 컴퓨터로 자, 여기까지 갔습니다. 여기까지. 일단 이거 유튜버니까 순서, 자, 순서대로 가자. 오! 아! 원래는 피가 안 났는데 이젠 피가, 피까지 나네. 좀 잔인한데? 아. 여러분들 다른 브로큰본도 있거든요. 그거 한번 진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이것만 하고. 우와, 나뭇잎에 부딪혔는데 뼈가 부러져? <coughs> 자, 이제 자, 여러분들 검색 결과 지금 이렇게 나옵니다. 오, 뭐야, 마인크래프트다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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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야, 브로큰 본 IV, 브로큰 본 IV, 브로큰 본 IV 뭐야? 한번 해볼게요. 안 들어가죠? 뭐야? 왜 안 들어가죠? 그러면 돼요, 안 돼요? 오, 뭐였지? 아, 저기요, 빨리 들어가세요. 저기요, 시간 없어요. 저기요. 야, 사기네, 이거 사기야. 사기당했어. 이제야 들어가졌어, 이제야, 이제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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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아까랑 좀 다른 느낌 나는데? 뭐야? 야, 아까랑 좀 다른 느낌, 안 되는데? 안 돼, 이거. 아, 욕먹었, 와, 이거 난, 이거는 좀 아니다. 아이고. 이게 진짜네, 이게 진짜야. 뭐야? <clears throat> 됐다. 왜? 아니, 왜? 왜 나가지는 거야? 야, 또 렉 걸렸어. 야, 이상해, 이거. 계속 렉 걸려. 아. 아, 렉 걸린다. 우! 뭐야? 야, 이거 버그야? 유후. 버그야, 이거? 유후. 이거 버그야, 이거? 야, 이상해, 버그. 야, 버그 걸렸어. 나 버그 장인인데? 유후. 야, 살려줘. 나 버그 장인이야. 버그 장인 했어. 이상해. 나 저기요. 헤이. 아, 살려줘. 뭐야? 나 걸어서 지금 여기까지 내려온 거야? 와, 이거. 뭐야, 다트? 다트 뭐야? 야, 이거 버그 걸렸어. 나. 야, 이거 버그. 야, 들어가자마자 버그 걸리는 거 싫어? 이거 뭐야? 수영할까, 여기서? 여기서 수영하자. 야, 수영 되는데? 뭐야? 뭐야, 이거? 야, 이상해, 이거. 야, 이거 이상한데? 됐다.
어우, 야, 아까 그 버그 뭐였어? 야! 유후! 아, 떨어진다. 으아, 꺼, 어. 어. 뭐였죠, 아까? 우후후, 떨어진다. 어. 여러분들, 여러분들 혹시 이거 브로큰 본 IV 끝까지 다 가가지고 이제 브로큰본 안 하는 사람 있나요? 아니면 끝까지 갔는데 계속 하는 사람 있나요? 있으면은 댓글로 달아주세요. 아니, 근데 댓글로 되겠는데 아동용으로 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댓글을 못 달 수가 있어요. 여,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 그 채널 있죠? 거기 제가 댓글 달게 아동, 아동용으로 안 했거든요? 아동용으로 됐어요. 이상해요, 이거. 요호! 어이, 깜짝이야. 롤링 엑스트레인인 줄 알았어. 요호! <coughs> 롤링! 롤링? 로리롤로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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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후! 꽥. 야, 뭐야. 나 또 구속으로 들어왔어. 오, 야, 아까 그 친구 뭐였어? 자, 다트 가자. 멈췄어요, 자리에서. 오케이.
어, 사다리, 사다리. 자, 사다리 올라와서 뛰어볼게요. <coughs> 사다리에 가서 떨어져 보자. 오케이, 떨어졌다. 우후, 어디까지 떨어져? 우와, 뭐야? 그 다음은 삼십, 삼십오만 달러가 필요한 것 같던데요. 자, 삼십오만 달러. <coughs> 유후! 야, 몸 좀 그만 둥짓거려. 됐다, 됐다. 됐다, 불꽃놀이 됐다. 우후! 야, 또 부딪혔어, 나무까지? 와. 야, 고자 맞은 줄 알았어, 나 고자야. 고자 맞았으면 그냥 난 바로 간 거야. 와, 나무까지 계속 걸리네.
야, 쓰레기 좀 버려라, 이씨.
벌써! 우후! 야, 저 친구 저기서 부딪혔는데? 어? 여기까지 못 갔어? 우와, 이거 좀 심했다. 어쨌든 이렇게까지고요. 브로큰 본 아이브이를 해봤습니다. 재밌게 플레이했고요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빠이빠이. 유후!